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우리 중장년 남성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가끔 밑에다가 댓글들을 어, 이런 하소연하는 댓글들을 다십니다. 내용인 즉슨요, 어, 이런 내용들이 눈에 많이 띄어요. 나는 아직도 팔팔한데 우리 집사람이 잠자리에서 나누는 사랑을 너무 싫어하고 피하기 일수입니다. 그래서요, 속상하다 못해 화가 나기까지 합니다. 라는 댓글들이 눈에 많이 띕니다. 아, 우리 남성분들이요, 여성들이 폐경을 하고 나면 어, 그 잠자리에서 나누는 사랑을 아주 싫어할 뿐만 아니라 성욕도 안 일어나고요, 욕구조차도 안 생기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이거는요, 착각일 뿐입니다. 여성들도 얼마든지 폐경이 되고 난 이후에도 사랑을 느낄 수 있고요, 오히려 더 욕구가 많아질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성분들은 여자들이 싫어하고 피하기만 한다고 하소연하는데요. 아, 그러면 우리 중년들, 우리 중년 여성들 폐경이 되고 난 이후에 좀 잠자리가 특별한데 어떻게 잠자리에 사랑을 나누어야 좀 더 행복하고 만족할 수 있을지, 아, 특별한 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오늘도 영광입니다. 첫 번째는요, 아내 때문에 못한다고 투덜대지만 마시고요, 아내의 몸을 잘 살펴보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폐경이 된 이후에 여성과 사랑을 나눌 때 윤활제를 많이 사용들 하시고요. 또 전문가들도 어, 윤활제를 사용하라고 적극 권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사랑을 나누는 자체가 싫은 여성들이 윤활제까지 쓰면서 그 사랑을 나누고 싶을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사랑을 나누고 싶지 않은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요. 우리 여성들은 음, 몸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데, 뭐 예를 들면 아침에 새벽에 남성분들 텐트를 쳤다고 여성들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 무조건 돌진해가지고 꼬린을 한다거나, 혹은요, 여성들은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데도 막 달래들어서 어떻게 한번 하자고, 네, 옆에서 어, 막 치근덕거리면은 그럴 때 여성들이 몸과 마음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하고 싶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얼마만큼 애무를 해줬을 때 여성의 몸과 마음이 모두 열리는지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성의학자 말에 의하면은요, 여성의 몸이 그 발달될 때는요, 흥분기와 고조기로 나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흥분기에 도달하면은요, 어, 저절로 여성들의 사랑 주머니는 촉촉해지고요, 여성들의 그 사랑 주머니의 깊이도 깊어지면서 또는 넓어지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깊어지고 넓어지고 촉촉해지면 어, 통증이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기까지는 충분한 애무와 여성의 그 성감대가 어딘지를 똑바로 알고 돌격하는 게 우선일 텐데, 여러분들 어, 여성의 몸을 정말 먼저 알아야 될, 어, 그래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이렇게 사랑주머니가 넓어지고 깊어지고 촉촉해지고 나면 그럴 때, 어, 윤활제를 사용하면은요, 그 효과가 배가 될 텐데요. 정말 중요합니다. 아내들이 싫어한다고 짜증내시고 투덜대지 마시고요. 먼저 여성들의 몸을 알아야 된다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꼭, 아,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호흡이 거칠어지고요, 몸이 뒤틀려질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려 주고 싶습니다. 여성들이 음, 사랑의 자극을 강하게 느낄 때까지요, 조금 더 길게 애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성들이 그 강하게 자극을 받으면 심장 박동이 좀 많아지겠고요. 심장 박동이 많아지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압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호흡이 거칠어지면서 몸으로 많이 자극을 느끼게 되겠죠. 그러면 그때부터 몸이 뒤틀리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상태가 되잖아요. 그러면 몸이 알아서 저절로 질이 쪼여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몸이 흥분하게 되면서 자기도 모르게 눈을 탁 감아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이때 여러분들이 꼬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폐경이 된 중년 여성들, 그렇게 된 때는요, 통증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행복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재밌게 느껴져요. 이런 상태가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기다려지고, 어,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애무를 하면 자동으로 여성들이 어, 몸으로 받아들이고 몸도 열립니다. 근데 이걸 못 참고 그저 무조건 빨리 사랑만 나누려고 하면 여성들이 아파지니까 피하게 마련이겠지요. 조금 더 참아주시고요, 기다려주시고요, 조금 더 깊은 애무의 시간을 갖는다는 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여성들이 통증을 느끼고 아파지니까 귀찮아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가오는 남편이 두려워지고 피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히 딴 방으로 이사를 가기까지 하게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음, 여성들의 몸을 잘 기억하시고, 어, 어떨 때 흥분을 하고 저절로 알아서 받아들여 주는지를 한 번쯤 점검해 보시는 자상한 남편들이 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여성들이 잠자리에서 사랑을 나눌 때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는 단 한 가지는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게 뭐냐 하면은요, 이것, 이것은요, 아, 먼저 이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어, 남성하고 여성하고는요, 서로 그 사랑을 나누는 그 순간의 생각의 차이가 조금은 있습니다. 남성분들은요, 어, 절정의 순간에 이르는 그 쾌감을 우선시한다면, 여성들은 남성과 남편과 나누는 교감을 제일 우선으로 합니다. 남성들은 그 순간 짜릿하는 와 하고 오는 그 쾌감, 그게 최고지만, 여성들은요, 남편과 사랑을 나누면서 그 절정의 순간에 남성들이 전해주는 한마디 이야기에 좀 더 큰 쾌감을 느끼고, 어, 좀 더 만족한, 아, 잠자리의 사랑을 느끼는 겁니다. 바로 뭐냐 하면은요, 그 순간에 사랑해 라는 한마디요. 그 순간 사랑해라는 그 말을 들으면서 절정의 순간을 느끼는 여성들은 정말, 어, 남편과 나누는 그 절정의 순간을 최고의 잠자리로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성들이 원하는 단 하나의 사랑, 그거 하나는요, 그 순간에 사랑해 라는 그 단어 한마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꼭 꼭 꼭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성들이 바라는 그 절정의 쾌감, 여성들이 바라는 거는요, 사랑해라는 그 단어가 더 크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사랑을 나누면 어떨까 하는 말씀 드려봤습니다. 오늘은요, 중년 여성들의 잠자리의 사랑은 조금 더 젊은 여성들보다 다릅니다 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 중에 정말 중요한 건 세 번째, 사랑해 라는 그 말씀을 잊지 말고, 어, 말씀드리라는 거, 요거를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어, 함께 나누었던 옥이네TV, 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늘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길 오늘도 바랍니다. 고맙습니다.